데이터만 분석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오늘 해설의 종목값은 장중값입니다. 우선 종합주가지수 잠깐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단기 이평선은 역배열입니다. 그리고 음봉은 약세를 보였고요. 그리고 거래량은 증가했습니다. 정리하면 보합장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CO값과 91선은 특별한 패턴이 없습니다. 아이패밀리에스씨 분석합니다. 주지표 봅니다. 이동평균선 정배열을 보이고요. 거래량은 상승한 걸로 VO를 통해서 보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봉은 윗꼬리가 긴 작은 양봉입니다. 내일 추가 일봉이 내일 추가 일봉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주어진 걸로만 분석을 하면 이동평균선 정배열과 VO값 거래량 증가로 보고 긍정으로 판단을 하겠습니다. CO값 기준선 0선을 돌파했었습니다. 지금은 꺾였습니다만. 그리고 91선 이후의 일봉들이 배열해 있죠. 이 경우는 추가 상승이 유력하다는 말보다는 가능한이 되겠습니다. 추가 상승이 가능합니다. EQ 볼륨 차트입니다. EQ 일봉은 추가 상승이 유력한 패턴입니다. 이걸 이야기하는 거죠. 금을 차트입니다. 우상향하고 있고요. 수렴을 했다가 다시 발산하면서 이평선들이 발산을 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입니다. 대기 매물 차트입니다. 현 가격대의 매물대는 없습니다. 이하에서 현재가 이하에서 주요 매물들이 있기 때문에 이건 지지선 역할을 해줄 겁니다.
일목균형표입니다. 구름대는 양운 플러스 양운입니다. 긍정적이고요. 기준선 전환선 정배열이고 후행스팬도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긍정으로 볼 거고요. Stochastic slow 값은 3일 전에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죠. 아무튼 상승장이 유력합니다. 삼선전환도입니다. 상승하고 있고요. MACD도 상승입니다. 상승장으로 봅니다. 역시선은 현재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습니다. 이거는 매수 보류 단계고요. 이거는 매수 시그널입니다. 어쨌거나 매수라는 것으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하이켄아시 윗꼬리가 길게 달린 건 그만큼 상승세가 강하다는 의미가 되겠고요. PNF 차트 상승, 렌코 차트 상승입니다. 목표가를 볼 건데요. 매수 buy고요. 하나증권에서 5월 23일 날 발표를 했습니다. 목표가는 35,000원입니다. 자, 이거는 엘리어트 파동을 보면 1파 상승, 2파 조정, 3파 상승, 4파 조정, 그리고 5파 상승 이렇게 끌 수도 있는데 이렇게 짧게 보면 안 맞죠, 이 뒤가. 이거는 그냥 통으로 1파 상승으로 보고요. 2파 들어가고 상승 3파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게 상승 3파 시작이라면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 더 오를 것 같습니다. 재무표를 좀 보겠습니다. 다 좋은데 요 두 가지 좀 문제가 있고요. 나머지는 괜찮습니다. 22년 1년 재무상황은 매우 우량하다라고 하겠습니다. 아이패밀리에스씨 분석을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